입니다. 네. 오늘은 <clears throat> 이제 새로운 컨텐츠, 바로 마인크래프트에서 하라면 한다. 네, 마인크래프트에서 하라면 한다. 새로운 컨텐츠고요. 자, 이 영상이 끝나면 댓글에다가 마인크래프트에서 뭘 하면 좋겠다 라는 것을 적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좋아요가 높은 것을, 아니 좋아요보다 제가 할 수 있는 것, 뭔가 좀 재미있을 만한 것을 제가 하겠습니다. 네. 자, 그러면 오늘은 철 캐기 할 겁니다. 철 캐기. 네, 철 캐기를 할 겁니다. 일단은 곡괭이를 좋은 것을 줄 거고요. 네, 철만 찾으면 녹화가 끝날 거고요. 아, 렉 심해요. 잠시만요. 자, 여기서 이게 있거든요. 이걸 이거 누르면 됩니다. 그러면 무제한으로 야간 도시를 할 수 있습니다. 큰 느낌은 안 났죠? 계속 자갈이 나오지. 철만, 네, 철이 안 나오면 안 되죠. 네, 철만 찾으면 됩니다. 아니, 철이 왜 안 나오지?
딴 데 있어. 여기 뭔가 안 나올 이 느낌이. 솔직히 눈 지역에서는 별로 안 나오잖아요. 여기 말고. 저쯤에서. 네, 한 요쯤에서. 많이 원래 여기 아니구나. 좀 뻑뻑뻑 거리는데. 뭐 잘 돼 있죠? 철만 구하면 돼요, 철. 철 구하기가 이렇게. 아, 뭐야. 여기하고 딴 세계인데, 완전. 봐요, 봐요. 거의 딴 세계. 미쳤다. 여기 안에 철이 있을지도. 볼게요. 아, 진짜 안 보인다. 아, 버벅거리는 거 진짜 심해. 아, 물 주변에 철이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. 아, 오케이. 은근 아파. 뭐야.
마블. 잠시만, 아, 이거 철인 줄 알아서 그런가, 내가. 아이고야. 철을 발견할 수 있을지. 나 공격하고 있는데? 이씨. 나 여기서 죽으면 안 돼. 오이씨. 안 돼, 안 된다고. 아, 진짜. 그럼. 나 아까 채팅 봤어요. 뜬다. 채팅. 뒤로 가기. 와, 먹거리. 아이, 먹거리. 와, 진짜 왜. 먹거리 엄청. 뭔가 좀 나왔어. 밑으로 내려갑시다. 응. 저기 있다. 여기서 떨어지면 이긴다. 이거다, 저리다. 너무 기분 좋아요. 예. 저기 있다. 오씨. 딱 한 개만 캐면 돼. 철 딱 한 개. 아, 그 돌도 필요했었네. 철 한 개니까. 자. 자, 여기서. 진짜. 저것도 필요하구만.
아, 나무도 구해야 돼요. 나무하고 할 만한 거. 막 근데 다이아 미션 중에서 다이아 64 한 세트 캐기 이런 거 하면 그냥 망하는 거죠? 음. 나무 딱 한 그루만 캐고. 아, 돌. 자, 이제 이거 캐면 끝나겠죠. 이거 하고. 일단 꺼져주시고요. 네, 됐습니다요. 자. 뭐야? 어차피 딱 한 개만 보면 되기 때문에. 근데 이렇게 하면 옆에 이거 녹지 않고. 네. 철괴 안 뺐네. 네, 철괴 구했고요. 네, 너무 좋고요. 너무 뿌듯해요. 네. 저 철 보이시죠? 철. 네, 오늘의 미션이었죠. 철 구하기 성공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댓글에 달아주시면 됩니다. 네. 그러면 이만, 바이바이. 바이바이죠.